오늘은 백종원의 골목식당에서 큰 이슈가 되고 있는 홍제동 문화촌에 와봤습니다. 홍제동에서도 역시 세 가지 음식점 솔루션을 제공했는데요. 오늘 방문할 집은 여자 사장님의 특별한 철학으로 많은 이슈를 낳고 있는 정가네 팥칼국수집입니다.
사장님 지금 혹시 break time인가요?
예, 아니요. 들으세요.
브레이크 시간이 끝나가는 오후 다섯 시, 사장님 부부는 저녁 장사 준비로 한창입니다. 정가네 팥칼국수집은 네 개의 테이블이 있는 조그마한 가게였는데요. 촬영을 위해 붐비는 시간을 피해가서 그런지 손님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백종원 대표님의 솔루션 때문이었을까요? 메뉴는 세 가지로 확 줄었네요. 바지락 칼국수는 팥을 못 먹는 사람을 위해 남겨놓았다고 백 대표님과 협의를 봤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맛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팥옹심이 하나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주문을 하니 보리밥과 강된장을 가져다 줍니다.
간된장 짜니까 조금만 넣으세요.
아, 이 강된장 여기다 비벼 먹으면 되는 건가요?
예, 예.
어, 어, 생채랑 강된장을.
생채 조금 넣으셔가지고, 예. 짜니까 조금만 넣으셔야 돼요.
네네네.
친절하게 먹는 방법까지 알려주셨는데요. 조금이라는 게 참 애매하지만 저는 이 정도 넣어 먹어보았습니다. 약간은 쌈장 같기도 한 비주얼의 강된장, 생채와 보리밥이 어울려져 제법 먹음직스럽습니다. 보리밥은 역시 김치와 먹어야겠죠? 겉절이 스타일의 김치였는데요. 제법 맵고 짭짤한 게 전라도식 김치 같았습니다. 보리밥을 먹다 보니 주문했던 팥 옹심이가 나왔습니다.
드셔보고 설탕 소금 더 넣으세요.
어, 네. 기본 간이 다 돼 있는 거예요?
약간은 넣는데, 예.
약간 돼 있는. 어, 네, 알겠습니다.
약간은 묽은 느낌이 있긴 하지만 옹심이는 제법 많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옹심이는 수제로 만들어서 크기가 제각각입니다. 저는 본연의 맛을 느껴보려고 먼저 아무 간도 하지 않고 먹어보았습니다. 보기와 다르게 생각보다는 진한 팥 맛이 느껴졌는데요. 간을 안 해서 그런지 슴슴하고 약간은 텁텁한 맛도 났습니다.
어때요?
팥죽.
조금만 더 드세요. 찝찝하니 더 구수하니 더 맛있어요.
음.
한번 드셔보고 조금씩 드셔보고 더 추가하고 그래요.
어, 네네네.
단 팥죽이 익숙한 저는 설탕을 조금 넣었습니다.
수, 수입 쓰다가 우리가 국산을 쓰기 때문에,
아, 이번에 바꾸신 거예요, 국산으로?
백 대표님의 솔루션으로 팥은 국산으로 교체했다고 합니다.
동치미도 다 직접 만드신 거 아니에요?
예. 만들었어요. 우리가 장모님하고 이렇게 직접 만들고.
어,
사장님이 옹심이도 직접 만들었다며 사진까지 보여주셨습니다.
다 직접 반죽해서 이렇게 만드시는 거예요?
예.
힘드시지 않으세요? 이렇게 만들면 다?
힘들어도 손맛이 또 있잖아요. 그만큼.
어. 근데 양이 엄청 많네요. 이게 <laughs> 일 인분 치고.
예.
음. 아, 이거 여성분들 오면 다 못 먹겠는데요. 일 인분 시키면?
네, 남겨놓고 갈게요. 근데 만들면 양을 좀 많이 줄 수가 있어요. 근데 사서는 양이 좀 작아도 내가 만들어서는 많이 줄 수 있어.
음. 아, 사서는? 음.
그만큼 이제 손님한테 더 매달가 더 들어갈 수가 있지.
그, 그렇게 하시죠.
근데 너무 손이 많이 가니까.
그렇죠.
팥도 국내산으로 바꾸고 옹심이도 직접 만들고 두 분의 노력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개인적인 평가로 팥 옹심이는 그냥 먹을만한 정도 되는 것 같네요.